안녕하세요, 오공원장입니다. 오늘 이제 저는 이제 가위에 대해서 좀 컨텐츠를 해볼까 해서 이제 마침 여기 옆에 이제 가위 하시는 이제 사장님께서 오셔가지고 지금 네트워크 가위를 하고 계신데 이제 오셔가지고 이제 갑자기 영상을 이렇게 <laughs> 찍게 됐습니다. 그래갖고 오늘 이제 제가 가위에 대해서 좀 궁금한 게 좀 몇 가지가 생겨가지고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거고, 혹시 궁금하신 게 있으면 아래 댓글에다가 이제 문의글 남겨주시면 이제 옆에 계신 이제 대표님께서 이제 제가 한번 물어보고 그다음에 거기다 댓글 남겨드리는 쪽으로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그 사장님 한번 소개 좀 <laughs> 간단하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네트워크 한국 지사를 담당하고 있는 이기훈이라고 합니다.
네. 네. 아, 예.
일본, 일본에서 직접 수입하는 가위이고요.
네. 아, 직접 다 가져오시는 거구나.
예, 예.
어, 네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가위 혹시 이제 뭐 구매 문의나 뭐 이런 거 있으시면 여기 밑에다가 제가 이렇게 남겨드릴 테니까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이제 옆에 사장님께서 이제 방문해서 가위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 좀 설명해드리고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아,
제가 좀 궁금한 게 있어요. 이제 저도 이제 미용을 한 지가 이제 거의 한 이십 년 조금 안 된 것 같은데, 저는 지금도 솔직히 <laughs> 그래서 이제 제가 어쨌든 사장님보다는 가위에 대해서는 제가 너무 무지하니까, 그래서 처음에 이제 초급 선생님들 이제 시약이나 뭐 이제 막 올라가는 친구들이 가위를 선택할 때 저희 매장 같은 경우에도 어, 가위 얼마짜리 사야 돼요, 뭐 어떤 가위 사야 돼요, 이런 얘기를 진짜 많이 하거든요.
네네. 어, 많이 되셨는데? 네. 음, 음. 막, 어, 음, 맞아요.
근데 이제 그런 친구들한테 어, 좀 제안하는 거나 아니면은 왜 이런 거를 선택해야 되는지를 조금 추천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그 미용하시는 분들이 이제 처음에 시작하면 아무래도 베이직 코스를 밟게 되는데 그때 이제 제일 먼저 가위를 선택해야 되는 것이 이제 메인 가위라고 하는 길이에 대한 부분이 있어요.
음. 네. 네. 네, 네, 네. 음. 네네. 네네네. 음.
그게 이제 가장 먼저 주안점을 더 줘야 되는 것은 오 점 오 인치 가위인데 오 점 오 인치 가위에도 이제 핸들 그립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네. 네네. 네네네.
이제 뭐가 있냐면 첫째로는 이렇게 생긴 이제 offset 손잡이.
어, 이 옵셋 손잡이라고 해요? 이거?
예.
어, 네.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semi offset이라고 해서 약간 이제 offset 손잡이하고 semi offset이라는 손잡이가 약간 좀 차이가 있어요.
네. 네네.
보- 눈에 보기에도 차이점은 제가 곧 말씀드리겠지만 또 하나는 이제 안경이라는 이렇게 안경 스타일, 예, 핸들 그립이 안경처럼 생겼다고 해서 안경.
네네. 네. 안경. 어, 어. 아, 여기가 조금, 여기가 조금 모양이 다르네요.
다 다르죠? 각도도 다르고 약간의 그 길이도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어,
무게 중심도 좀 다르고.
어, 이게 축하고 봤을 때 좀 기, 어, 네.
어, 어, 가운데 이제 날 길이를 중심으로 봤을 때 각도가 조금씩 다 차이가 있어요.
아, 얘는 짧고 얘는 거의 비슷하고.
가, 비슷하지만 요 어, 날 길이에 대한 body가 핸들의 거의 중앙에 있는 거죠.
네네. 네네네.
그리고 가장 중앙에 있는 건 이제 안경 스타일.
어,
이런 가위들은 주로 이제 테크니컬용으로 많이 쓰는 거죠.
아,
무게 중심이 정 가운데에 있기 때문에.
네네네.
근데 그럼 테크니컬이라는 게 뭐예요?
그런 거를 좀 눈에 보셔야 되고, 주로 우리가 지금은 이제 뭐 back cut 이렇게 slicing, 뭐 우리가 또 임팩트, 그다음에 머리 끝선에 chopping, 그다음에 예전에 이제 원장님 아시겠지만은 이 스트로크 작업, 그러면 무게중심이 정 가운데 있어야 예, 어, 그렇죠.
네. 네, 네. 네. 아, 네, 네, 네. 네. 아, 그쵸, 그쵸. 아, 좀 편하죠.
리듬이나 이런 거를 활용할 때 훨씬 더 안정감 있게 쓸 수 있는 거죠.
아, 아, 아. 조금 기교가 많을 때는 이게 좋구나.
필요할 때. 그래서 이제 이렇게 무게중심이 정 가운데 있는 안경 스타일을 많이 쓰는 겁니다.
네네네네. 아,
그래서 맨 처음에 이제 고를 때는 이런 offset이나 semi offset을 고르는 게 가장 유익한 거죠.
네네. 아, 아, 그러면 가위가 아직 이제 막 준비한 사람들은 지금 여기 보듯이 여기, 여기, 여기가 조금 더 길고 여기 짧고 잡았을 때 이게 이렇게 안정감 있게 가기가 좀 편한 거.
초보들은. Offset 손잡이. 그렇죠. 그립이 안정감 있게 들어오는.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럼 이게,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 중간 단계네요.
가장 중간인 거죠. 이렇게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안경 스타일하고 offset하고의 약간 중간 형태를 띠고 있는 핸들 그립이 이제 이건 semi offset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 네네네. 네. 음, 아, 이해했습니다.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가장 기본 정통 offset 그립이라고 한다면 semi offset은 약간 멀티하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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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게 이제 보통은 무슨 차이가 있냐면 요 offset 손잡이는 back pointing을 하면 안정감 있게 각도가 내려가.
네. 그쵸, 그쵸.
그죠?
네.
Semi offset은 약간 이렇게 서게 된다고, 각도가.
아, 그러네요.
그렇죠. 이렇게 보면
네, 네, 네.
이렇게 비교를 하자면 그렇죠.
아, 잡는 부분이, 아, 특히 포인팅 커트 할 때는 아무래도 한쪽이 짧은 게 더 편하겠네요.
그렇죠. 각도가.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offset 손잡이가 조금 더 안정감이 있는 거죠.
아, 아, 음.
그래서 이제 semi offset 같은 경우는 back pointing도 하고 이제 내려서 수평컷 중간을 활용하기 좀 편안한 그립.
아, 네. 아, 그러면 얘는 보통 그냥 기본적인 커트선 이런, 이런 거나 포인팅 할 때 이게 좀 잘 맞고, 그 다음에 보통 이제 요, 요 커트를 할 때는 이게 더 편한 거네.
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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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안정감이 있는 거죠. Semi offset은 그렇죠. 그렇죠.
아, 수평 컷.
수평컷이라든지 멀티하게 쓸 때.
아, 그렇게 되고 얘는 이제 좀 기교가 많은 테크닉 커트 할 때.
완전 테크닉용으로. 그렇죠. 질감을 위주로 쓰는 가위.
아, 몰랐어요. 저 지금까지.
어, 어. 그 가장 중요한, 가장 기본적인 선택 부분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거죠.
네, 진짜 몰랐어요. 아, 네네.
핸들 그립이.
네네. 어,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길인데,
네.
어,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메인 가위는 오 점 오 인치를 쓰게 되는데, 왜 오 점 오 인치를 쓰냐면 우리가 섹션을 뽑았을 때 우리 손가락에 약 두 마디 정도를 안정감 있게 날이 들어오는 게 메인 가위로 쓰기가 적합한 거예요.
네네네. 네. 네네. 아, 오 점 오 인치.
그렇죠. 그래야지만 우리가 블런트 한다든지 포인팅 할 때 안정감 있게 쓸 수 있다는 거죠.
네. 아, 그러면 이게 초보자들한테는 아무래도 이제 처음에는 가장 베이직하게 요거에 한쪽이 좀 짧고 한쪽이 긴 스타일로 시작을 하고,
음. 그렇, 어, 하면서 길이는 오 점 오 인치.
네, 그리고 내가 어느 정도 이제 수평 커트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을 때는 이제 양쪽에 세미로 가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어느 정도 slicing도 하고 스트로크도 내가 되면 그때 이제 안경 스타일로 양쪽에 밸런스가 갖고 축이 중간에 있는.
음. 세미 오프셋. 그렇죠. 어, 스트로크도 하고 그러면 이제 안경. 그렇죠. 어, 스트로크 가위라든지 slicing 가위. 그렇죠, 그렇죠.
아, 이제 이해했어요.
좀 그렇게, 그렇게 해서 이제 크게 핸들 그립이나 각도에 따라서 구분 짓는 것이 가장 베이직한 거예요.
네. 네. 아, 네네.
첫 번째.
아, 이해했습니다.
우리가, 예, 예, 예.
어, 그러면, 그러면 다음으로 궁금한 거는 일단 가위의 종류에 대한 건 좀 이해가 되는데, 그러면 이제 이게 가격도 사실 되게 천차만별이잖아요.
거기서부터 출발을 하는 거죠. 네.
제가 보기에는, 제가 보기에 여기는 거 다 똑같아 보이거든요.
천차만별이죠. 다 비슷해 보이고.
<laughs> 그래서 이게 뭐 금칠을 했나 안 했나 이걸로 기준하는 게 아니라 싼 거와 비싼 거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예, 예. 그렇죠. 그런데 그거는 가장 큰 차이점은 첫째로는 이제 가위를 만드는 소재가 합금강인데 어떤 소재를 썼느냐는 일반인들은 잘 몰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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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보통은 이제 보통 선생님이나 원장님들이 어떤 가위를 쓰셨는지, 그 다음에 이 가위들이 뭐 일본에서 수- 진짜로 수입을 한 건지 국내에서 제작을 한 건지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가격 차이는 나게 되는 거죠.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브랜드 파워에 따라서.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저희 가위 같은 경우는
네.
뭐 대부분 이제 아시겠지만 일본에서 우리가 직접 수입원이자 직접 공급하는, 그러니까 명함을 보시면 알 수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저희 명함을 제가 잠깐 하나 보여드리면 이런 것도 이제 가위구 선택을 할 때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네. 네.
백 퍼센트 맞다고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이렇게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네트워크의 한국 지사 써 있죠.
네, 네, 네.
그래서 본사가 이제 일본 도쿄 뭐 시부야 이렇게 이제 다 적혀져 있고 전화번호 다 써 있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브랜드 그 디자인이 마크가 네트워크 하나만 써 있다면 이라, 이런 가위들은 아, 이분들은 직접 일본에서 수입을 해서 어, 한국에 어, 지사 역할을 하고 있다든지 총판 역할을 하고 있다.
네, 네. 네. 아, 네. 네. 있냐, 없냐? 네. 어. 네, 네, 네.
그래서 여러 가지 뭐 국내산, 뭐 중국산 이런 걸 섞어서 갖고 다니지 않는다.
네. 어.
라는 어떤 이제 신뢰도가 좀 차이가 있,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형태를 띠고 있는 가위들은 아주 그렇게 저렴하진 않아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국내산 가위를 섞어서 일본 가위처럼 판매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은데, 음, 음,
네. 아, 보니까 이게 예전에, 요즘은 잘 못 봤는데 알아이가 짝퉁이 많았었어요.
그렇죠. 이제 그런 경우, 뭐, 우리가 이제 여기다 뭐 알아이라고 딱 그렇게 집어서 얘기하면 좀 곤란할 수 있는데, 아, <laughs> 그렇죠.
네. 네. 아니, 뭐 저는 상관없으니까. <laughs> 예전에 짝퉁 가위들이 유통이 많이 되는 걸 봤었어요.
저는 이제 그렇게, 예, 예, 이제 뭐냐면, 어, 이런 뿌리를 알아야 돼요. 직접 일본의 브랜드가 존재하고 있는지, 뭐 나루토라든지 저희 네트워크라든지 뭐 히카리라든지 뭐 미즈타니라든지 이렇게 이제 일본에 가서도 누구나 알 수 있는 브랜드, 그런 가위들은 수입하면서 이제 뭐 관세 부가가치세 세금을 물고 들어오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가격이 형성돼 있다는 거.
음, 네, 음, 네, 네, 음, 네, 네, 네. 어, 어, 네, 네, 네.
근데 이제 국내산 가위를 갖고 일본 가위처럼 쓰는 부분들도 되게 많아요.
음, 음. 그러면 이게 싼 거랑 비싼 거에 뭐 이제 어떤 퀄리티 차이가 있는지, 이 안에서도 가 차이가, 아, 소재.
예. 음. 가장 큰 차이는 가위를 만드는 소재. 소재인데 우리가 눈으로 볼 때는 전문가들도 사실 뭐, 뭐 저희 가위들 중에는 요게 이제 가장 밑에 이제 한 사만 엔 정도, 원화로 사십만 원대 하는 베이직한 모델인데, 요거하고 아까 방금 제가 보여드렸던 요거는 바로 윗단계예요, 얘네들이.
네네네. 네. 네네. 네.
이렇게 보면 눈으로 확인했을 때는 잘 못 느낀다는 거예요.
어, 겉에. 네, 맞아요.
근데 이제 전적으로 가위를 담당하시는 분이 설명해 주는 거에 따라 믿을 수밖에 없는 건데, 그분이 이제 진짜, 어, 직접, 어, 수입을 해서 직접 공급을 하시는 분인지, 그리고 그 브랜드가 일본에 현존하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검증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
네네. 그쵸. 네. 어, 이게, 이게.
그러면 그분들이 이제 설명해 주실 때, 어, 가장 베이직들이 이제 써야 되는 것들은 가격대에서 물론 이제 차이가 있겠죠.
네. 음, 그러면 이게 비싼 게 더 좋아요?
어, 당연히 다르죠. 가위를 만드는 소재가 일단 다르고 내구성이 다르고.
아, 그러면 더 오래 쓸 수 있다, 이 차이가.
당연하죠.
아,
내구성이 튼튼하다는 거는 더 오래 쓸 수 있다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로는 그 가위를 쓰면 커트의 절삭감이 달라요.
음, 네. 음,
섬세한 느낌. 그러니까 우리 대표님도 뭐 직접 써보셔서 알겠지만, 저희 가도 써보고 다른 국내산 가위도 써보셨지만, 커트할 때 그 어떤 뭐 피로감이 적다든지 절삭감이 섬세하다든지 그런 이제 재질에 따른 느낌이 다르다는 거죠.
네네. 네네. 네. 알겠어요. 음, 그러면 이제 처음 막 이제 입문하는 사람이 가위를 구성한다면 어느 정도, 이게 보통 틴닝도 있고 블런트도 있고 뭐 장가위도 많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구성을 한 어느 정도로 준비하면 처음에 딱 알맞을까요?
어,
처음에 이제 막 디자이너 올라간 친구나 커트를 배우는 사람이.
가장 이제 베이직 입문하는 분들은 가장 첫 번째가 이제 메인 블런트가 필요하기 때문에 뭐, 뭐 삼, 사십만 원 금액적으로 따지면 그 정도 선에서 이제 선택하면 가장 안정감 있게 뭐 좀 효율적인 거라고 생각할 수 있고, 숫가위 같은 경우는 이제 비슷하죠, 가격대는.
네. 네, 가장 기본. 네네. 음, 네. 네. 틴닝은요? 네.
음, 숫가위도 근데 이제 이게 컨텐츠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숫가위에 대한 또 얘기만 해도 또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음, 네. 네, 이게 나가는 양이 다 다르니까.
어, 다르죠. 왜냐면 빛날의 생김새라든지 빛날의 발수의 어, 어, 수량이라든지에 따라서 양감의 차이가 있고, 그 다음에 모양에 따라서도 다르기 때문에 베이직들은 이제 가장 기본적인 게 이제 삼십 발짜리 원홈에서 투홈짜리를 쓰게 되는데, 그게 이제 잘랐을 때 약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나간다는 거예요.
네. 그쵸, 그쵸. 네. 음, 그럼 너무 많이 나가는 것보다는 그래도 덜 나가는 게 좀 낫다.
그렇죠. 왜냐면 처음에 쓰시는 분들이 이제 남자도 써야 되고 여자 고객도 써야 되고, 그렇죠.
어, 아직 익숙하지 않으니까.
너무 많이 나가면 많이 잘려나간 걸 붙일 수가 없는 거고, 또 너무 적게 나가는 질감용을 쓰게 되면 좀 답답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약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절삭감, 어, 양감률을 나타내는, 그렇죠, 그렇죠.
어, 네네. 그쵸, 그, 그쵸. 음, 요 정도. 십, 한 십오, 이십 퍼센트 나가는 거.
그 정도 선을 선택하는 게 가장 뭐 이상적이기도 하고 합리적인 거죠.
어. 그러면 장가위는 또 어느 정도가 좋을까요?
음. 장가위는 보통 이제 일본 같은 경우는 장가위에 대한 쓰임새가 되게 좀 좋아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비싼 가위들도 많이 쓰는데, 이제 국내에서는 보통 남자 커트 그러면 가격이 좀 저렴하기 때문에 아주 싼 가위를 써도 된다, 이런 어, 개념이 좀 장착이 돼 있는데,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한 사십만 원 정도 안쪽에서 선택을 하면 가장 좋아요.
네. 네. 그쵸. 네네네. 맞아요. 네. 네.
물론 길이도 이제 장가위는 육 점 오 인치라든지 칠 인치 선택하는 게 가장 좋은데, 여자분들은 손이 좀 작기 때문에 이제 육 점 오 인치 정도 쓰는 게 조금 안정감이 있고, 남자들은 아무래도 힘이 좀 있기 때문에 이제 칠 인치 정도 쓰면 훨씬 좀 편리하게 쓸 수 있겠죠.
음. 네네. 음. 네. 가장, 가장 무난하겠네요. 맞아요. 음. 음. 그러면은 이렇게 아까 전에 말씀 주신 것처럼 틴닝, 이게 블런트, 틴닝, 장가 이렇게 세 개 하면은 딱 가격대가 한, 한 합치면 한 백만 원, 백 얼마 정도 하겠죠?
가격대가 뭐 그 이제 이제 그 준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 내가 메인 가위를 또 조금 더 더 좋은 거를 쓰고 숫가위하고 장가위는 조금 뭐 한 단계 아래 걸 써도 좋겠다라든지, 아니면 가장 베이직한 거로만 그냥 구성을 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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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이 정도만 한 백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 사이?
백에서 백이십만 원.
어, 그 정도면 아주, 그러니까 저희가 이 기준을 한 거죠.
어.
그 뭐 십 년 정도를 쓸 수 있는 내구성이 그 정도는 받쳐줄 수 있는 걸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
음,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뭐, 뭐, 요 정도면 될 것 같고, 혹시 뭐 좀 더 얘기해 주실 게 따로 있으실까요?
음. 어, 다음에 또 이제 기회가 된다면 이게 이제 숫 가위도 지금 커트 얘기, 커트 가위 얘기만 했지만 뭐 숫가위라든지 아니면 이제 이렇게 테크니컬 가위용이라든지 뭐 텐텐이라든지 요술 가위라든지 뭐 영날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진짜 풀어내기에 따라 시간이 되게 많이 필요한데, 오늘은 정말 딱 이제 가장 베이직한 입문, 예, 그때 그런 정도만 아주 기본적인 것들만 제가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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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이게 너무 많으니까. 알겠습니다. 맞아요. 네, 네. 아유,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
이게 좋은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제, 제가 지금 갑자기 지금 매장 왔다가 이제 계셔가지고 이제 저희 매장 오신 지 많이 오래, 많이 오래되시고 이제 하다 보니까 이게 계속 이렇게 하다가 컨텐츠 찍기는 또 갑-, 갑자기 처음이라서 제가 뭐 사전에 예고도 안 하고 갑자기 어, 바쁘시면 안 바쁘시면 좀 해주세요 이렇게 <laughs> 갑자기 한 거라서 아무튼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아, 맞아요. 즉흥적으로. 네. 네. 아, 맞습니다. 어, 제가 너무 또 좋아하는 우리 또 어, 열심히 하시는 분이라 저도 아주 흔쾌히 제가.
어. 아유. <laughs> 아무튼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제가 이 여기 있는 전화번호 이거 명함 밑에다가 이렇게 사진 붙여놔 드릴 테니까 뭐 가위 필요하시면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잘 상담해 주실 거예요.
네네.
워낙에 제가 이제 십 년 넘게 보면서 이제 잘 이게 에이에스도 잘해주시고 너무 잘 챙겨주시니까 꼭 이쪽 보시고 한번 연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오공원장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